끝! 안녕하십니까. 음악하는 박인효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네. 오늘은 제가 청춘을 바쳐서 아껴온 제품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왜 청춘을 바쳤냐 한 게 올해가 벌써 2019년이죠. 네, 이 친구가 2010년도에 탄생한 제품이기 때문입니다. 이제 날씨가 슬슬 더워지는데 우리의 여름을 책임져줄 우리의 동반자 어서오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제 앞에서 꾸준하게 돌아가고 있는 선풍기예요. 이 제품은 홈플러스에서 판매를 하던 제품인 것 같아요. 근데 어머니가 사다 놓으신 게 아닌가, 내가 샀나? 내가 산 것도 같고 <laughs> 제 기억이 나진 않습니다. 아무튼 꽤 오래전 일이라서 어느 순간 저에게 다가와서 오래 있었던 그런 친구가 되겠습니다. 홈플러스에서 나온 분명히 선풍기예요. 제가 꼭 그냥 이 모델을 추천하는 건 아닙니다. 이렇게 생긴 선풍기, 탁상형 선풍기라고 하는 것 같아요. 탁상형 선풍기. 이 제품은 ITF 250B10 모델명이 그래요. 그리고 2010년 생산된 제품이고요. 근 10년 가까이 저희 여름을 함께 해온 친구입니다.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이 녀석이 없으면 좀 불안하고 허전하고 그렇습니다. 이 친구가 여름을 맞고 또 겨울에 히터가 하나 있는데 히터가 이제 겨울을 맞고 있어요. 둘이 로테이션 하면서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. 요걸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그릴 회전. 멈추면 그냥 정면으로 이렇게 바람이 쭉 가고요. 회전시키면 이쪽으로 한번, 저쪽으로 한번. 어떻게 만들었는지 참 신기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람 세기 조절 0, 1, 2, 3. 어우, 네, 바람이 꽤 세네요. 타이머예요. 최대 시간이 120분, 2시간 되겠네요. 제가 이 타이머 기능을 되게 잘 씁니다. 잠들 때 한 3, 40분 맞춰놓고 잠들면 지가 알아서 꺼지니까 그런 면에 있어서 활용도가 되게 좋고요. 물론 뭐 요즘에 뭐 그런 기능 없는 선풍기가 어딨냐 할 수도 있겠지만 하여튼 저는 잘 쓰고 있고요. 지금 선풍기가 돌아가고 있죠. 혹시 잘못해서 선풍기가 넘어지면 선풍기가 멈췄죠. 네, 멈췄습니다. 다시 세우면 돌아가고 누우면 꺼지고. 그래서 뭐 혹시나 모를 상황에 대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네요. 다시 돌아가자. 이 선풍기의 기능, 바람이 회전하고요. 하나, 강도를 조절할 수 있고요. 둘, 타이머 되고요. 셋, 그리고 자동 꺼짐 기능이 있습니다. 네 개나. 와, 선풍기에게 뭘 더 바라겠습니까? 장점으로 갈게요. 장점 한 가지, 되게 작아요. 작습니다. 그리고 가볍습니다. 이렇게 간편할 수가 없어요. 스탠드형 선풍기에 비해서 정말 편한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거실에 있거나 이러다가 음악 작업하는 방에 가서 해야 할 때 그냥 코드 쓱 빼갖고 쓱 들고 가서 탁 놓고 잦은 이동을 왔다 갔다 잘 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겠고요. 두 번째, 작은 체구이지만 풍량이 꽤나 엄청납니다. 꽤나 강한 바람이 나오기 때문에 솔직히 1단 이상 잘 쓰질 않아요. 세 번째는 아까 말했듯이 혹시나 이 녀석이 넘어지더라도 혹시나 뭐 과열돼서 뭐 큰 일이 난다거나 그럴 일은 없으니까 너무 안심이 되게 잘 쓰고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몸집이 작기 때문에 저희가 흔히 생활하면서 쓰는 재활용 비닐 있잖아요. 거기에 쏙 들어가요. 여름이 끝나면 로테이션을 쓴다 그랬잖아요. <laughs> 저 그 히터도 그 재활용 비닐에 쏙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그 녀석을 싹 빼내요. 그리고 이 선풍기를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묶어놓고 다시 싹 보관하면 겨울 준비 끝! 여름 준비도 끝! 보관할 때 너무 커서 불편하다 이런 분들이 많았다면 한 번쯤 이 탁상형 선풍기를 고려해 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제가 너무나 잘 쓰고 있고 10년 거의 가까이 써온 선풍기이기 때문에 제가 정말 강추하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아쉬운 점이 딱 하나가 있는데요. 딱 한 가지예요. 청소할 때 조금 이 본체를 전부 나사를 풀어서 본체를 쓱 분해해서 그 안을 이제 닦아주고 해야 되는데 번거롭다고 느낄 때가 있는데 1년에 한 번 정도인데 딱 한 번 정도라면 그 정도 수고는 감수할 만하지 않은가 싶습니다. 혼자 사는 자취하는 남자들은 공감하실 거라 생각하고요. 워낙에 또 제가 쓰는 이 제품이 오래된 모델이다 보니까 요즘 제품들은 아마 그런 부분들이 좀 개선돼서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저도 만약에 이 친구가 이제 작동이 안 되고 저리로 간다면 또 다시 탁상형 선풍기로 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스탠드형 선풍기만 써오셨다면 한번 이 탁상형 선풍기도 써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작고 가볍고 휴대하기 너무 편하고 어디든 이동할 수 있고 이동하기 너무 편하니까 한 번쯤 선풍기를 구매를 고려하고 계시다면 탁상형 선풍기 저는 강력 추천합니다. 추천합니다. 다음에 또 제가 써보고 괜찮은 제품이 있으면 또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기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음악하는 박인효였고요. InhyoTV 많이 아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했어. 바이바이.